광화문 축제에 참석하신 모든 애국동지 여러분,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아멘. 환영합니다.
여러분, 지금 다 우리 잔치집 분위기죠?
네.
네, 축제 분위기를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. 그런데 불과 4개월 전만 해도요, 광화문 이 자리가 초상집이었습니다. 그렇죠? 2월 달도 초상집 분위기였었어요. 그러나 우리 여러분들께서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시고 헌신하시고 눈물을 흘리고 의로운 분노를 표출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의 이 잔치집을 만들어 냈다라고 믿습니다. 우리가 잘 될 때 보니까요, 엊그제도 경호처 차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됐는데 서부지방법원에서 기각을 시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일이 되려고 하니까 모든 것이 다 제자리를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월요일 날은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각하나 기각이 있겠죠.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각하냐 기각이냐 정확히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수요일 날은 이재명이가 마지막을 고하는 날이 되겠죠. 예. 그래서 그날 우리가 잘 가세요, 잘 가세요 노래를 좀 불렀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음 주 금요일 날은 대통령에 대한 탄핵 기각 결정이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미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월요일 날 선고를 한 것을 보면 다음 주 금요일 날은 마무리를 짓겠다는 의사표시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우리 다 축제날 너무 심각한 얘기만 하고 있는데 저는 오늘 그냥 가벼운 얘기를 하고 제가 들어가려고 해요. 이재명이의 그 말하는 태도를 보면 몇 가지 유형이 있는데, 첫째 유형은 뭔가면 A를 물어보면 B라고 얘기를 합니다. 대장동 사건을 물어보면 김건희 여사 수사는 어떻게 되느냐, 이런 말투가 있어요. 그렇죠? 두 번째는 본인이 말을 한 다음에 정말 그걸 진짜로 믿느냐, 이런 얘기를 또 잘합니다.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한다고 해놓고 물어보면 정말 진짜로 믿습니까? 이런 말투가 있죠. 세 번째는 이재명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? 말하는 도중에 말을 바꾸는 인간이에요. 살다가 이런 사람 처음 봤어요. 그렇죠?
맞아요.
말한 다음에 말을 바꾸는데 이 인간은 말하는 도중에 말을 바꾸는 정말 희대의 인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
쓰레기.
얼마 전에 이재명이가 자기가 중도 보수라고 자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, 아, 저 인간이 죽을 때가 됐구나. 그렇지 않고서는 중도 보수란 말을 할 수가 없을 터인데, 아마 인천 계양구에 있는 개들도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또 바로 엊그제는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 마은혁 후보에 대한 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직무유기 현행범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. 저도 한 30년 넘게 공부를 했지만 직무유기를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다는 말은 제가 처음 들어봅니다. 선거법은 우리가 6개월, 3개월, 3개월 하도록 돼 있는데, 여러분 선거법에서 법원이 633을 지키지 않았다고 판사를 직무유기로 처벌하는 경우가 있습니까? 없어요. 예. 그래서 이재명이가 이제 자기의 죽음을 느꼈기 때문에 현행범을 예컨대 현행범으로 체포하라는 말도 하고 몸 조심하라 이런 표현들은 조폭 영화에서 밤길 조심하라고 할 때 나오는 얘기인데, 역시 이재명이의 마지막을 보는 것 같고 이재명이는 자신의 죽음을 지금 예견하고 있다고 믿습니다. 내가 지금부터는 제가 가벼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제가 요새는 좀 마음이 불편한 게 있습니다. 뭐가 불편하냐? 우리 이동호 장로하고 같이 이제 집회를 다니면요, 이동호 장로에 대해서는 환호와 박수가 저보다 더 커요. 저 기분이 별로예요. 그래서 소리 질러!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절대적 환호를 하실 때 저는 질투하지 않습니다. 왜냐? 거지는 백만장자를 질투하지 않아요. 거지는 같은 거지인데 목 좋은 자리를 선점한 거지를 질투합니다. 그래서 우리 이동호 장로한테 박수와 환호가 넘치면 제가 마음이 편치 못해요. 여기 와 있나? <laughs> 이동호 장로가 여러분 많이 환호하시는 이유를 제가 공부해 보니까 목사님한테 핍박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 내막을 잘 모르셔서 그렇지 저도요 내부적으로는 핍박을 많이 받아요. 여러분 모르시죠? 네.
몰라요.
저는 애국운동할 때 어떤 심정으로 하느냐, 사무엘 엄마가 한나 아닙니까? 한나의 안타까운 심정으로 제가 애국운동하고 있어요. 제 안타까운 마음을 주님만이 아실 것이다, 이렇게 제가 확신하고 있습니다.
제가 지난주에 유머를 하나 했더니만 막 쇼츠에 막 나오고 그래요.
예.
연설한 내용은 기억 못하고 유머만 기억해, 유머만. 제가 지난주에 뭐라 했냐면 저에게 치명적 약점이 하나 있는데 원고를 보면서도 연설을 잘하고 원고를 안 봐도 연설을 잘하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
네.
하나님께서 왜 치명적 약점을 저한테 주시는지 모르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근데 오늘도 제가 유머 한마디 하고 들어가야 되겠죠?
네.
우리 전광훈 목사님 주변에서 목사님을 모시다가 떠난 사람이 몇 사람 있어요.
네.
또 그분들도 나름 이유가 있었겠지만 제가 볼 때는요, 마음에 교만이 있기 때문에 떠난 사람들이에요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뭔가면 내가 부족한 게 뭐가 있느냐, 이런 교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
네. 아, 맞아, 맞아.
근데 저는요, 교만이란 단어를 모릅니다.
아유, 자기 자신 모르는 거지. 아멘.
어떻게 생긴지도 몰라요. 저는 겸손하기 때문에 그래요.
예, 맞아요. 절대 안 떨어집니다.
여러분, 성경에 보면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고 그랬잖아요.
네.
그렇죠? 그러니까 제가 겸손으로 허리띠를 가슴을 배를 조이고 허리를 동이고 하다 보니까요, 제가 뱃살이 줄어들질 않아요. 전달이 됐죠?
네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했습니다.